저희가 느끼기에는 어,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. 발병 당일도 일요일 저녁에 이제 같이 영화를 보고 뭐 재미가 있었다 없었다, 뭐 이제 씻고 자자, 뭐 이런 일상적인 대화를 했었고 어, 말이 어눌하거나 한 것도 없었어요. 어, 이제 딱 한 번 기억나는 거는 운동하고 씻으러 들어가려다가 어, 현기증을 한번 느꼈고 어, 다리가 풀릴 정도로 어지러워 하다가 어, 금방 괜찮아졌어요. 그때는 그냥 단순히 운동성 빈혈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뒤로는 별 문제는 없었어요. 병원에서도 많은 검사를 했었지만 결국 정확한 원인을 찾지는 못했어요. 어, 다만 원인으로 추정되는 게 한 가지 있었는데 어, 다영이 심장에 막히지 않은 구멍이 있었어요. 어, 심장의 구멍은 출생 이후에 대부분 막히는데 어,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인에게는 남아있고 거기서 혈전이 발생이 되어서 어, 뇌졸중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추려서 어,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건강을 잃어보니까 다른 건 중요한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
음, 음, 안녕.
안녕. 안녕.
<laughs>